네, 안녕하십니까. 백프로 부동산 남팀장.
이 실장입니다.
그리고 이 과장입니다.
네, 지금 저희가 소개해드릴 방은 그 방이 아니죠. 여기 효성 해링턴 타워 더 퍼스트 오피스텔인데요. 여기가 지금 중심상업지구에서 지금 최상단에 있잖아요.
예,
지금 거기서부터 미사역까지의 거리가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려고 이렇게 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스타벅스, 네, 여기 효성 해링턴의 스타벅스 있고, 여기서부터 한번 보여드리는데 저희가 스톱워치를 켜고 한번 가볼, 가볼 겁니다. 네, 한번 가보시죠. 이렇게, 지금 이렇게 가다 보면요, 여기에 버스 정류장이 지금, 여기는 임시 버스 정류장 아니잖아요. 그냥 버스 정류장이잖아요.
예, 그렇죠.
네, 네, 네.
임시는 이따 가시면 왜 임시인지 아실 거예요.
효성 해링턴에서 지금 여기 버스 정류장 바로 앞에 있는 버스 정류장 보이고요. 네. 그러니까 지금 저희 지도 보시면은, 지도 보시면서 어, 오피스텔에서 이제 버스 정류장까지 아니면 미사역까지 얼마 정도 거리가 된다라는 거를 한 대략적으로 계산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최상단에서부터 걸어 내려가는 거거든요. 자, 여기서 보시면은, 네, 여기가 지금 이제 상권이 어느 정도 형성되어 있는, 네, 맛집이 많고요. 여기. 네.
네, 지난번에 저희 그 투룸 특집이었죠?
네네, 투룸 특집에서 보여드렸었던 여기 맛집들, 맛집들, 네, 많이 있습니다.
예, 네, 건너가시죠.
네, 건너가시죠. 자, 이거는 신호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신호. 저 일단 그냥 지금 뭐 뛰어가지도 않고 지금 그냥 걸어서 가고 있어요. 여기가 지금 푸르지오 시티 A동이에요. 여기가 푸르지오 시티 A동. 그러니까 저희가 이거를 찍게 되는 취지는 너무 멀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맞죠?
아, 근데 예,
지도로 볼 때는 좀 멀다, 멀다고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렇긴 한데 저는 항상 얘기를 드리는데 여기는 다 초역세권이에요.
네. 네. 그렇죠. 네.
지금 푸르지오 A동까지 지금 이 분 사십 초. 잘 보이는지 모르겠네요.
네, 이 분 사십 초. 네, 이 분 사십 초. 네.
예, 예.
이게 이제 푸르지오 시티 A동 그리고 더랜드 오피스텔, 네, 지금 지나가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보이시는 건물이요, 힐스테이트 미사역 저희 오피스텔을 지금 지나가고 있고요. 지금 여기가 미사역이 아니라 미사역인데 이제 자전거로 출입할 수 있는 통로고요. 네, 이렇게 가보시면 저기 지금 앞쪽에서 보이시는 게 이제 미사역이고요. 미사역 이 번 출구죠. 네, 이 번 출구로 되어 있습니다. 일단 지금 미사역까지, 미사역 바로 앞쪽까지 간 다음에 스톱워치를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여기가 지금 미사역 이 번 출구고요. 스톱워치 한번 볼게요. 스톱워치는 지금 오 분 십팔 초. 네, 오 분 십팔 초 정도 되고요. 여기서 보시면은 오 분밖에 안 걸려요. 신호 걸리는 거 포함해서 그냥 걸어서 이제 효성 해링턴 타워 더 퍼스트 오피스텔에서 오 분 정도 걸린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은 여기가 보도블럭을 깔고 있어서 지금은 임시로 지금 인도가 지금 형성이 되어 있는데, 요거는 지금 작업을 해서 아마 일월 중으로는 좀 완료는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버스 정류장, 네, 여기가 그 미사역 버스 정류장이고요.
예. 저희 임시 정류장으로 있었던 구간이 이제 이쪽으로 올 거예요.
네, 네, 이쪽으로 올 거고,
올 거고, 그다음 저희 아까 두 번째 신호 지나올 때 임시 정류장을 저희 그 지하철 출구 가는 시간 때문에 그냥 지나왔는데 정류장 한번 보러 가시죠.
네네, 네네네, 네네네, 네네, 네네. 지금, 지금 요렇게 보시면은 보도블럭을 지금 깔고 있어요. 아마 제가 얘기 드렸던 대로 일월 정도면은 이제 여기 임시 인도가 아니라 여기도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지금 마무리, 한창 마무리 작업 중이고요. 네, 여기가 몇 번 출구죠? 여기가?
여기가 지금 칠 번입니다.
아, 여기가 칠 번 출구죠.
에, 저희 맨 처음에 봤던 게 이 번, 일 번, 그러니까 시계 방향으로 도는데 지금 요쪽은 이제 한 바퀴 돌고 여기 칠, 그 다음에 팔 요렇게 가, 가는 거예요.
네네. 네네네, 네. 네네. 네네네. 네네네. 맞습니다.
여기는, 어, 여기도 한번 찍자. 여기도.
예, 여기는, 예, 택시 승강장.
여기는 택시 승강장이네요. 네네.
그리고 지금 오른쪽 조심하셔야 돼요. 아까 여기 아시바 파이프가 떨어져가지고 저 깜짝 놀랐어요.
어, 그래요? 아, 그렇구나. 아직 공사 중이니까.
사람은 안 다쳤어요, 다행히.
네네네.
근데 저 뒤에 있다 깜짝 놀라가지고.
네네.
네, 지금 빨간불이네요.
네. 왜냐하면 저희가 이제 최상단에서 최하단까지 이제 걸어보는 거니까요. 한번 지금, 네.
네.
스톱워치 한번 보시죠. 지금 현재 팔 분 사십오 초 지나고 있습니다.
네, 저희 중심상업지역 처음부터 지금 북쪽에서 지금 남쪽으로 가는데 지금 아직 십 분이 채 안 됐어요.
네. 네.
네, 시계 보셨던 대로고.
그러니까 이걸로 이제 거리를 비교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예를 들어 르보아파크 이 차에서 미사역까지 거리, 뭐 이런 식으로 구분을 하시면은 조금 더 편하게 시간이 어느 정도 되잖아요.
네, 그렇죠.
예측이 되잖아요. 지금 요 정도면.
예, 그리고 지금 살고 계신 분들은 사실 뭐 직접 이제 집에서 다들 정류장이라든지 이렇게 다 체감을 하시는 부분이라, 예, 가,
네. 네. 네네네. 그러니까 저희 취지는 이제 멀지는 않다는 거.
가까워요.
네, 가깝고요.
네.
지금도 묵언 수행 중인 이 과장님, 혹시 여기 거리 어때요? 괜찮아요? 걸어보니까?
아, 저는 가깝게 느껴집니다.
네. 어, 영혼이 없는데?
아닙니다. 멀지 않아요.
네, 멀지 않아요.
예.
네, 맨날 차로만 움직이는 이 과장님이었습니다. <laughs> 어, 신호가 길네. 음. 그러니까 신호 기다리는 거, 신호, 신호 기다리는 거 한 일 분에서 한 이 분 정도 빼면 될 것 같아요. 이 분 정도 빼면 될 것 같고요. 여기도 버스 정류장이 임시인데 아까 제가 신호, 신호가 열리는 바람에 제가 지나서 갔거든요. 임시정류장 위쪽에서 지나갔는데 여기도 임시정류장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지나치지 않고,
네.
여기가 지금 버스 정류장 임시 정류장이고요. 여기에 가까운 오피스텔은 이제 랑데르 오피스텔, 그리고 르보아파크 이 차, 그리고 스타파크, 그리고 오페라, 퀸즈파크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서건도 있죠.
아, 네, 서건도 있네요.
지금 여기서 지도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지금 바로 옆에 있는 게 랑데르 오피스텔이에요. 랑데르 오피스텔인데 이렇게 최상단에서 최하단까지 미사 중심상업 지역을, 지구를 지금 돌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보면은 여기서 십일 분 정도 됐거든요. 십일 분 한 이십 초인데 이제 그 신호 빼고 한 요 정도 신호 빼고 감안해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요렇게 해서 지금 미사 중심 상업지역 지구 네, 네, 북쪽, 네, 그 내려와 봤습니다.
북쪽에서 남쪽으로 한번 내려와 봤어요.
이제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